소주 전쟁 30바짜리 영상 금방 없어지고. <laughs> 금방 없어지, 금방 없어져. 내일 이 저기 소주 전쟁에 대한 답변 그 뭐냐 그 영상을 이제 내일 순차적으로 다 올릴 거야. <laughs> 사람들이 숨이 넘어가서 야, 아, 내 필살기 다 이거 오픈하네 이거. 어차피 여러분들은 못 알아들으잖아.
안 그러네.
이거는 집에 가서 반찬을 써먹어. 이거 한 컵 따라 먹어야 돼. 요즘도 나가. 이거는 이제 한번 볼까? 내가 해줄 게 없잖아. 자, 원론적으로 갈게요. 다 주식 강의 올려야 돼. 올려야 되겠구나. 자, 질문이 들어와서 그게 사실인가요? 거의 맞는 건 알아. 근데 고증이 좀 많이 잘못됐어요. 그 작가하고 PD, 작가하고 감독이 이걸 금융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한 것 같아요. 이해를 잘 못하니까 제대로 이걸 어떻게 해요? 그 뭐냐, 그걸 뭐라 연출을 잘 못해요. 연출을 못해서 연출을 못해요. 대신 작전이라는 그 영화가 잘 해놨어. 그 연출이 잘해, 연출이 잘해. 그 혹설에 의하면 그게 부자 아빠 정재호의 실제 그 얘기라는 말도. 아, 소문이야. 진짜 아니야. 검증 안 돼서 부자 아빠 정재호 이 양반이 실제 그 있었던 일이라고. 방송 차트만 보면 알아요? 차트의 흐름이 대충 이제 완벽하게는 아니야. 근데 어정쩡하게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도 확실한 거 한두 개 이렇게 맥 잡고 가는 게 오히려 나아. 이것저것 막 분석하면 대가리가 더 헷갈려, 더 헷갈려, 더 헷갈려. 차라리 분석 아니 못하면.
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복잡 복잡해. 회계장부도 옛날에 요다 조카가 저기 정주영 회장이랑 같이 그 저기 뭐냐 이런 재계의 손가락에 드는 회사들은 다 장부 분석을 했어. 근데 어떻게 다 사기야. <laughs> 장부가 다 사기야. 내가 회계 장부가 다 사기야. 그래서 회계 장부 자체가 다 사기. 회계 장부는 크게 세 가지야. 자산, 그 다음에 부채, 그 다음에 어떻게 매출, 그 다음에 이익. 요거야. 요 네 가지를 장악해야 돼. 자산, 부채. 자산이 얼마 있고 부채가 어떻게 냐 자산보다도 부채가 많은 회사도 있어. 이 회사 팔아봤자 1조 원밖에 안 돼. 근데 부채가 2조 원이야. <laughs> 뭐 어쩌자라는 거야.
전송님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
회계장부는 굉장히 간단해. 근데 굉장히 복잡하게 이걸 비비 꼬아. 나도 예전에 봤는데 그 책자 이만해. 회계장부 그 책자가. 뭐라고 써있는지 몰라. <laughs> 생판 처음 듣는 단어들이 수두룩해. 왜 그러냐? 일부러 그렇게 회계장부를 어렵게 베베 꼬아. 왜? 사기 쳐먹기 <laughs> 사기 쳐먹기 거야. 그 회계장부는 이거 네 가지만 파고들면 돼. 이 회사의 자산. 이 회사를 다 팔면 얼마 되지? 자산. 이 회사가 얼마의 빚을 졌는지 부채. 그럼 이 회사가 물건을 얼마나 많이 팔았어? 매출. 해봤지. 그 매출에서 마진을 얼마나 남겼어? 이익. 근데 이익이 여기서 어떻게 냐 순이익으로 계산해. 영업이익하고 이게 잡스러운 이익들이 있어. 잡스러운 이익들이 있어. 그것까지 합치면 그걸 순이익이라고 해. 그래서 그냥 저는 이익이라고 해요. 그냥. 이익이야. 그게 장사에서 얼마나 벌었는지. 그 매출이 많다 해서 돈 많이 버는 게 아니야. 근데 기본적으로 매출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거기서 이익이 발생해. 너무 당연한 거야. 근데 얘들이 어떤 형식으로 버냐에 따라서 하여튼 그게 골 때린 게 많아. 골 때린 게 많아. 그거 가지고 장난을 많이 쳐. 근데 이거를 분석하게 돼. 이 회사 자산 상태 분석하는 것, 자산 하나 분석하는 것도 힘들어, 이거. 아, 베베 꼬아는 거야.
그거 거의 다 어떻게 되냐? 다 어떻게 사기야. 다 거짓말 장부야. 우리가 재무제표나 장부 같은 게 회계장부가 나와. 다 그거 그냥 거짓말이야. <laughs> 거짓말, 거짓말이야. 다 사기치고 있는 거야. 일단 그걸 먼저 까고 가야 돼. 근데 그것도 봐야 돼. 거짓말이라도 어떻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역추적을 좀 해야 돼. 그게 굉장히 분석이 힘들어. 그러니까 금융계에서 날고 기는 사람들 그게 뭐냐. 파고 파고 들어가야 돼. 회사에 있는 그 저기 경리나 회계팀들이 있어. 경리팀, 회계팀들. 얘네들이 몰라. 두 분만 알아. 전무는 누구만 아냐? 그러니까 최고 경영자 오너만 알아. 오너만 알아서 복잡해. 요거를 먼저 인지를 하고 접근해야 돼. 뭐 다른 거 분석해봤자 필요 없어. 요걸 인지해야 돼. 그럼 오너의 입맛에 맞게끔 주가가 움직이게 돼 있어. 그래서 대한민국 주식은 그래. 그래. 필요에 의해서 움직여. 움직여, 움직여. 그 주식이 뭐 기술적 분석, 뭐 저기 가치 분석, 뭐 저기 별의별 차트 분석, 별의별 분석이 있어. 어차피 그거 하긴 해야 하는데 기본적인 뭐냐, 오너의 그거 최고 경영자 오너의 어떻게 되냐면 매물 알아야 돼. <laughs> 오너의 매물 알아야 돼. 그러면 주가가 보여. 주가가 보여. 주가. 대한민국 주식은 그래. 다른 데는 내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소주 전쟁을 봤으면 이해가 되면 끄덕여야 돼. 안 끄덕이면 어떻게 돼? 이해가 반에 반에 반도 안 돼. 그 오너의 그 오너의 입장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여. 어떻게 하냐? 그 예전에 그 이건희 회장, 이병철 회장, 정철 회장 다 들어서 알아. 필요에 의해서 주가를 갖다가 움직여요.
278.
움직여, 움직여.
광선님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.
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원인이 있고, 내가 12년 사태 사이클이 있어. 이제 이게 그게 안 통할 거야. 그게. 내가 이제 대중들한테 강의를 해버리기 때문에. 강의를 안 했으면 그 12년 그게 대략적 나와. 근데 내가 이게 대중들한테 얘기 때문에 그렇게 안 움직여. 그걸 먼저 인지해야 돼.